이재관 전 소청심사위원장 일명 행정의 달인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영입인재 16호 천안을 이재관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어떻게 하면 행정의 달인이 됩니까?
<laughs> 뭐 성심성의껏 다 했습니다.
내가 생활의 달인은 들어봤어도 <laughs> 두 분 다 지금 이제 공천이 된 상태고 본선에 누구랑 싸울 건지도 이제 결정이 된 상태고. 자, 그래서 그럼 행정의 달인 영입 동영상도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청와대 행정관, 행정안전부 자치분권 실장을 거쳐 소청심사위원회 위원장을 역임했던 30년 경력의 행정전문가 이재관입니다. 선친께서 동네 이장일을 오래 보셨습니다. 그러다 보니 마을을 담당하는 면서기께서 집에 자주 오셨고요. 그러면서 일하는 모습이 어린 마음에 멋져 보였습니다. 나도 나중에는 멋진 행정가가 돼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좀 품게 되었습니다. 세종시 출범 준비단장을 맡으면서 읍면동의 명칭을 한글로 명명을 했고요. 세종시청과 교육청을 발족시키면서 출범 미션을 완수한 그런 보람이 있습니다. 행안부 지방자치분권 실장 시절에는 32년 만에 전부 개정을 해서 지금과 같은 온전한 지방자치법을 만든 것이 나름 자부심이라고 하겠습니다. 저는 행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공감 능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례로 서울 메가시티는 수도권 집중과 지방 위기를 심화시킬 뿐입니다. 공감을 전혀 할 수 없는 독선과 포퓰리즘의 전형이라고밖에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방자치 역사가 30년 가까이 되었습니다마는 그동안은 기관 간의 권한 배분의 문제에 매몰된 경향이 있었습니다. 이제는 주민 스스로가 정책 결정에 참여하고 공동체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는 주민자치의 역량을 모아야 한다고 봅니다.
재관 친구는 주변 어려운 친구를 그냥 지나치지 않고 늘 돕고 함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꿋꿋이 나라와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일하는 모습을 옆에서 지켜보니 이 친구야말로 불의에 흔들리지 않고 변함없이 나라와 지역을 위해 일할 바른 사람이라고 확신을 합니다.
저는 30여 년 동안 행정 전문가로 일해온 전문성과 경험을 바탕으로 주민자치, 참여를 통한 공동체 활성화라는 지방자치의 완성을 더불어민주당과 함께 반드시 실현하겠습니다.
이야, 우리 재관이 친구가 하시면서 택시 기사님께서 소박하시고요.
예.
두 분 보니까 이야기 들어보니까 그래도 여기는 그러니까 동수저쯤 되시고 여기는 흙수저 출신이고 그러신 거네요. <laughs> 그리고 여기 아까 뭐 마음에 들었던 게 뭐냐면 우리 방송 이름이 새날이거든요. 저는 약간 한글 애용론자예요.
아, 예.
너무 영어들이 막 남발돼갖고 그 한글이 부끄러울 정도로 안 쓰는 지역이 있어요. 또 어디 가면은 막 간판에 다 영어고. 그 10월 달 아니 10월 9일 날 한글날만 한글 쓰는 분들이 꽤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거 하셨다고요. 근데 그거를
그 세종시 동명칭을 지을 때, 예, 그때 그 명칭을 한글 이름으로 졌는데요.
네.
뭐 다 진 건 아니지만, 그래서 지금도 아름동, 고운동, 다정동, 뭐 이런 한글 이름들이 거기서, 예.
진짜 예쁘다. 아름동. 오.
그런 사람도 봤습니다. 자기 그 자녀 이름을 그 동 이름을 따서 이름을 졌다라고 한 그 말을 직접 들은 적도 있었습니다.
김아름. 이렇게. 왜 그저 시어머니들이 못 찾아오게 하려고 아파트 단지 이름을 <laughs> 길게 한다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이런 분들 좋아요, 좋아요. 자, 그러면 행정의 달인 이재관 우리 전 소청 심사위원장. 일단 궁금한 거, 전 소청 심사위원장이 뭐예요? 많은 분들 모르실 것 같은데.
공무원들이, 국가공무원이 어떤 징계라든지 이런 거로 인해서 불이익한 처분을 받았을 때 그 억울함을 호소하면은 그걸 심사해서 어떤 그 감경을 해준다든지 하는 어떤 그런 기관입니다.
일종의 소원수리 같은 거네요. 근데 이때
예, 그렇습니다. 예.
네, 저도 갔다 왔습니다. 정직 3월 먹고 소청 갔다 왔습니다.
그래요? 거기서 만나신 거예요?
<laughs> 그건 아니고요.
그건 아니고. 그러니까 왜 행정의 달인이라고 불렸어요?
제가 그렇게 부른 건 아니고요. 그렇게 평가를 해주신 거죠.
그러니까 왜 불렸을까요?
<laughs> 그 청사본부가 있거든요. 지금 세종에 청사본부가 있는데 그러한 그 옥상을 또 국민한테 개방을 했던 어떤 사례라든지, 그러니까 근무했을 때부터 좀 일반 공무원들이 접근하기 어려운 그런 일들을 한두 가지씩은 했는데 그것들이 축적되다 보니까 나중에 평가를 그렇게 행정의 달인으로 평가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제가 정말 아름답게 미화시켜 드릴게요. 어떤 결인지 알겠어요.
예.
행정의 목적이 뭔지를 알고 계신 분이죠. 그러니까 이게 왜 국회의원들도 우수수 나가 떨어지는 이유가 국회의사당 밖의 민심을 모르는 것처럼 내가 왜 공무원이에요?
예.
국민이 편하게 해주는 거잖아요. 그 방향성으로 가셨다는 얘기잖아요.
예. 그거는 자신 있습니다.
국회의원도 잘하시겠네요, 보니까. 그럼.
감사합니다.
아니, 행정 잘하면 국회의원도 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저 보세요. 행정 얼마나 잘합니까?
<laughs> 무슨 행정을.
<laughs>
그 선거운동 하시느라고 맥이 완전 빠져있네.
네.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좀 주무셔도 돼요, 방송 끝날 때까지.
아니, 선거운동 할 때마다 힘이 나. 야.
아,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분위기 엄청 좋더만, 마포는.
네?
이렇게 악수하고 격려 받으니까 피곤하고 힘이 확 나던데요.
네. 아니, 그, 길을 받고, 그리고 또 한 분 한 분이 와서 이렇게 검지척 해주고 그러면 기분이 확확 나잖아요.
예. 예.
근데 제가 기운이 하나 빠진 게 있어.
확실히.
우리 보좌관이 막 뭐라 그래. 그래서 오늘 꼭 얘기해야 돼. 지금 3천만 원이 뻥크 났대.
아.
아, <laughs> 선거 치르려면 3천만 원을 어디 가서 꼬아야 된대.
여러분 채팅창에 국회의원 정청래 후원회 농협 301-0273-2305-71.
네. 큰일 났어, 지금. 네. 나 지금 조선일보에 기사 날지도 몰라. 정청래 속빈 강정, 빛 좋은 개살구, 후원금 빵꾸나.
그리고요. 그리고 이야기 나온 김에 오늘 하나 더 얹죠. 하나 더 얹죠. 지금 그 이재관 후보님, 이건 계좌가 있어요, 지금.
올려줘요.
그래서 이거 좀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이재관, 신한, 이 신협이구나.
예.
이분들이 이런 게 있더라고. 국회를 들어가시면 농협이거든요.
예.
무조건 농협이에요. 근데 지역에서 선거운동 시작하실 때는 지역 신협을 이용하시더라고. 또는 새마을금고를.
아, 그렇지, 그렇지.
예.
아,
신협 131-022-324716. 드디어 이재관 행정의 달인, 정말 우리들 마음을 담아서 행정을 잘해주신 진짜 우리가 바랬던 공무원 이분을 국회의원 만드실 거면 신협 131-022-324716 이재관 후원회로. 그리고 여러분들 이런 게 있어요. 공식 그 계좌 명칭에 후보자 이름이 먼저 나오는 게 아니고 지역이 먼저 나오거든요. 엄청 긴 데 있잖아요. 막 전남 순천 뭐 해가지고 하면은 후보자 이름 많이 보이지도 않아요, 찍힐 때. 근데 지금 여러분 이재관 후원회 보냈어요. 그러면 이재관 이름이 먼저 나오는 게 아니라고요. 지역 이름이 먼저 나오고 누구누구 이재관 후원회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음,
참고하시고요. 왜 내가 누구한테 보냈는데 이름이 안 나오고 지역이 나오냐. 그것이 그렇습니다.
여기 간단하네, 천안을. 아, 그러고 보니까 우리가 다 을이네.
천안
예. <laughs>
동작을, 천안을, 마포을.
전 동작갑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laughs>
자, 여러분 그렇고요. 자, 이번에 이재관 후보께서는 민주당 인재영입 16호신데 천안을에서 무려 경선을 하셨어요. 이게 영입 인재가 경선하기가 좀 쉬운 일은 사실 아닌데,
좀 사실 당황했었던 건 사실입니다.
근데 경선에서 승리하시면 더 유리합니다.
그렇지.
지역 민심 얻기가.
예, 예, 예. 그 과정에서 어떤 각 후보들과의 어떤 그 하나의 원팀을 만드는 데는 지금 그 과정을 보면 또 경선 과정을 잘 거쳤다는 생각은 듭니다. 다만 이제 그것을 처음에 시작할 때는 과연 그 관문을 통과할 수 있을 것이냐라고 하는 그런 부담감은 있었던 것이 솔직한 심정이죠.
처음에는 영입인재들 경선하라고 그러면 청천벽력이죠. 이거 어떡하지?
기반도 없는데.
하늘이 노랗고 까맣고 막 그렇죠.
근데 이런 것도 있어요. 제가 알고 있기에는 당에서 그렇게 불리한 지역도 주지도 않아요. 유삼룡 빼고요. <laughs>
유삼령도 그런 거 아니에요. 이게 전혀 선거고.
그러니까요.
근데 영입 인재 이렇게 대표 경력이 늘 수 있게 해드렸거든. 근데 그게 굉장히 큰 어드밴티지가 될 수 있겠더라고.
여론조사 할 때 영입인재 16호 이재관 전 소청 심사위원장을 지지하시면 1번 이렇게 할 수 있게 해줬구나.
네네. 네, 네. 영입 인재에 대해서 특별하게 이렇게 배려를 했습니다.
그러네요. 경선에도 한번 할 걸 그러셨어요.
그렇게요.
아니면 경선에서 이기면 지역에 잡음이 없어요.
<laughs>
졌으니까.
근데 실제 사용할 때는 그 영입인재라는 그거를 타이틀을 사용을 안 했습니다.
못했어요?
예.
먼저 해서 그렇구나.
예. 예.
<clears throat> 저희가 이재관 후보 경선 다음에 그걸 정했나 보다. 그러면 그 넣어주기로 했어요. 근데도 이겼네?
그러니까.
이길 사람이 이겼구만.
<laughs>
근데 지금 천안에 역시 지금 후보 확정됐습니까?
예.
국민의힘.
아, 오늘 내일 경선 과정 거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찾아봐도 없어서.
예, 예.
천안은 지금 제가 봤을 때 이런 정도의 뭐랄까 경력이랄까? 성품이랄까? 이런 거면 전 당선 매우 가능성 높다고 봐요.
예, 그 유권자분들께서 지금도 다니다 보면은 손을 꽉 잡아준다든지 사실 요즘 보면은 되게 적극적인 의사표시들을 많이 해주십니다. 꼭 힘을 내라 격려해 주시는 어떤 그런 뭐 때로는 뭐 음료도 이렇게 사주시고 하는 격려하는 어떤 그런 모습들을 자주 접하거든요. 그래서 자신감을 얻습니다.
예. 우리 저 행정의 달인께서는 행정만 하시다 보니까 얼굴을 알릴 기회가 없으셨잖아요. 어때요? 지금 현장 뛰어보시니까.
다행히 그래도 지난번 지방선거 때 시장 후보로 출마를 했었던 것들이 축적돼 있었고 그 이후에도 뭐 선거철만 되면은 정치 활동을 한다라고 하는 그런 지적을 사실 저는 뼈저리게 느꼈거든요. 그래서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활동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또 이번에도 결과적으로 나타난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국회의원 선거 나간다고 민주당 영입된다고 하니까 사모들은 어떻게 답을 하시던가요? 나 그게 제일 궁금해. 우리 행정의 달인부터 말씀해 주세요.
네, 저는 뭐 상처를 했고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예.
이런 질문했을 때 진짜.
근데
여보세요.
예?
아닙니다.
진짜 반성하세요.
이재관 후보가 민주당한테 주는 영향이 있겠어요. 뭐냐면 장관들이 실무를 하는 건 아니잖아요. 굳이 말하자면 행정을 정말 정확하게 알고 있는 분이 민주당에 많지는 않을 것 같은데.
예. 저도 이제 국정감사라든지 국회에 참여하는 그 공무원으로서 참여하는 경우가 뭐 참 많이 있죠. 근데 그때 많이 느끼는 것이 국회의원들도 어느 분야에 전문가가 필요하다. 그렇게 해서 이제 나름대로 전문가를 양성하는데 의외로 지방행정 분야에 대한 전문가는 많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방의회 의원을 하셨다가 가는 부분도 있지만은 뭐 그분들을 폄하하자는 말씀이 아니라 공무원으로서 기초단체, 광역 어떤 그러한 여러 가지 그 두루 경험을 갖춘 그런 공무원의 어떤 그런 출신의 국회의원은 그렇게 흔치 않는, 그래서 제 경우가 흔치 않은 어떤 그런 출신의 공무원이라고 봅니다.
그러네요. 민주당에서 굉장히 희귀템 중에 하나겠네요.
그래서 일반 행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행정의 달인이라고 하는 영입 인재로 발탁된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도 아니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도로명이나 동 이름을 뭐 한글로 만든다든지 어떤 방향성이 뭐 굉장히 좋으신 분 같아요.
예,
그리고 그 일반 시민들의 일종의 민원 같은 거 이런 것들을 다 들어주려고 하는 국회의원도 잘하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근데요, 우리 이재관 후보님께서는 이제 그 천안시 을에서 곧 당선되실 분인데 정무 감각도 있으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정무 감각이 없어가지고 잘못된 선택하면 4년 후에 또 떨어져요.
예. 지금 제가 그 인재 영입되고 또 하는 과정에서 지역에서도 좀 다소 그 소란이 있었던 것이 사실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현재 뒤돌아보면은 하나의 어떤 일련의 과정이 상당히 시스템적으로 이게 움직여 작동이 됐다라는 어떤 그런 것을 알 수 있는 것이 중앙 차원에서, 중앙당 차원에서 중진들께서 그 험지 내지는 어려운 지역에 가서 어떤 그 역할을 하는 그게 이제 당의 어떤 방향이었거든요. 충남의 경우 그 양승조 지사님께서 지금 현재 홍성 예산 아마 그 지역에서 상당히 어려운 지역으로 출마를 결심을 해서 이동을 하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정치 신인들이 영입 인재들이 또 출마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그 장이 열렸던 것이죠.
박수 받아야 돼요, 그분.
만약에 예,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선배 정치인들이 또 후배 정치인들한테, 후배들한테는 또 귀감이 되는 어떤 그런 모습을 보여주신 거고, 또 그 부분을 높이 사서 이번 월요일 날, 오는 월요일 날 당대표께서 직접 홍성 예산을 오셔서 또 같이 당원들과 전체적인 규합을 하는 그런 행사를 지금 계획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민주당에서 그 박완주 의원 지역구죠, 거기가.
예, 을 지역이.
근데 이제 그래서 저 총선 탈당해 계시고 살짝 이제 약간 불미스러운 일로 뭐 이런 상태에서 원래 양승조 전 충남지사가 출마를 하려고 했던 지역인데 지금 본인은 어려운 지역 가셨고 이제 우리 인재를 위해서 사실 자리 비켜주신 거예요. 그 이제 그런 분들이 천안에서 이제 잘 당선되시도록 박완주 의원님이 여기서 지금 삼선했거든요. 19, 20, 21대. 여기 이제 지역의 국회의원이 바뀌는 상황. 그러니까 여기서는 제가 봤을 때 그 후보님 자체가 굉장히 좋은 후보이기 때문에 당선 가능성이 매우 높다. 다만 본인이 하기 나름이다. 이렇게 하나만한 소리를 해드릴게요.
여기가 지금 옆쪽에 문진석 이정문 의원이죠.
네.
네. 셋 다 되겠네.
이 지역에서 이제 천안 을이요, 서북구 백석동, 불당동, 부성 1동, 부성 2동, 성환읍, 성거읍, 직산읍, 입장면 이렇게 되거든요.
선거가 이번에 좀 조정이 돼서, 예, 불당 1, 2동은 그 병지역으로 조정이 됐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지난번에 박완주 의원 득표율이 58.83%입니다. 국민 그 당시 미래통합당이 34.89%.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밭은 굉장히 좋다.
네.
그러니까 이재관 후보님께서 큰 실수만 안 하면 당선되는 지역입니다. 화이팅!
네, 열심히 뛰겠습니다.
<laughs> 새날 가족들한테 한 말씀씩 앞에 카메라 보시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행정의 달인부터 하시겠습니다.
예, 푸나님을 비롯한 오늘 같이 함께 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행정에도 국회에도 행정의 전문 분야가 있어야 됩니다. 그동안 수도권과 관치 이 행정으로는 지역의 경쟁, 지방 살리기는 한계가 있습니다. 저같이 현장에서 일해온 지방행정 전문가가 국가의 경쟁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러한 법안을 창출하고 만들어내는 어떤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저희들 충청이 천안을이 이겨야 대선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